짠! 네, 너무나 화려하고, 네, 베리솔 콜라겐 엘지생활건강에서 네, 판매 일 위 이 상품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피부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지지만 정말 더 중요한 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다 건강해진다는 겁니다. 걸 떠나서 건강해야, 예, 피부도 같이 좋아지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피부가, 예, 콜라겐이 아, 육 주 정도를 섭취를 했을 때 육십오 퍼센트나 예, 좋아졌고, 피부 탄력도 십 퍼센트, 그리고 눈가 주름도 삼십이 퍼센트나 감소를 했고요. 엘라스틴도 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답니다. 세계 유일 이중 기능성 콜라겐을 지금부터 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 콜라겐을 잘 고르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저기, 어, 어떤 회사다 그러면 콜라겐이 없는 회사가 없죠. 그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또 이제 많이 회사가 나오는데, 내가 똑같은 돈 주고 이왕이면 또 안전하고 흡수율 좋고, 어, 그런 거를 또 고르셔야 되는데 그게 또 중요합니다. 가격만 너무 싸다 싸다 싸다로 가시면 또 안 되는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첫 번째가 이게 분자량이 얼마나 작은가라도 봐야 되고, 흡수율은 얼마나 잘 되는지, 진피층까지 가는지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어, 건강기능식품은 원료가 어떤 원료를 쓰고 또 그 기술력에 해서 얼마나 흡수를 잘 되는지, 그리고 이 건강식품을 꾸준히 드시기 때문에 얼마나 안전한지가 여러분들의 포인트인 것 같은데, 엘지생활건강은 이름을 걸고, 어, 검사를 한 다음에 건강식품을 또 다, 아, 대부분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네, 장담하고 제가, 아, 자신 있게 추천하고 싶고요. 그리고 원료 부분도 최고로 쓴다는 겁니다. 이 콜라겐뿐만 아니라 저희 콜라겐은 백사십 년 된 전통 베리솔 콜라겐 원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예. 오십 대부터 가장 부족한 게 근육이다. 예, 아미노산, 네, 콜라겐 여러분들 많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다른 건 또 다 몰라도 이 콜라겐은 여러분들 꼭 섭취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했을 때 생기는, 어, 병들이 있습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관절과 뼈가 약해집니다. 예, 온몸에, 예, 혈관까지 해서 온몸에 콜라겐이 있는 건 아시죠? 근데 이 콜라겐이 부족하면 골다공증이 빨리, 예, 찾아오고, 그게 연골이, 예, 계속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닳습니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도, 예, 콜라겐을, 예, 우리가 관절이 통증이 있으면 삶의 질이 엄청 떨어지고, 어, 행복지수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콜라겐은 뼈와 관절에도 좋다.
두 번째가 혈관에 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콜라겐이 부족하면 혈관들은 콜라겐이 빠지면서 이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동맥경화도 오고 그리고 어, 혈압까지 예, 올라간다는 거 아세요? 여러분들 혈압이 좀 높으신 분들요, 네, 콜라겐을 더 찾아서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콜라겐이 부족할 때 콜라겐을 채워주면 성장인자, 의외로 또 어, 애기들을 키를 키우는데 콜라겐이 상당히 필요하다. 네. 예, 중요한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있고요. 예, 손톱이 얇다든가 머리카락이 어, 얇아진다든가 그리고 눈이 좀 어두워진다든가 잇몸이 예, 내려앉는다든가 뭐 전체적으로 모세 혈관들이 또 없어집니다. 네, 콜라겐이 없어지면, 혈관들이 없어지면 영양 공급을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피부 노화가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 다 좋아지는 예, 종합 영양제, 자자자자자자자, 네, <laughs> 종합 영양제 콜라겐을 예, 추천합니다. 저희 엘지생활건강 하나미 콜라겐 앰플은요, 이중 기능성, 세계 최초 이중 기능성 뭐냐, 채워주고 재생시켜주고, 예, 채워주고 재생시켜주고 이 기능을 한답니다. 네, 한 번 먹었는데 여덟 시간을 간다. 백이십구 시간 동안 지속력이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재생시켜주는 그 성분을 도와주는, 최근 국내 올림픽 협회에서 통증 완화에도 좋다. 예, 운동선수들한테 어, 실험을 했는데 콜라겐은 통증 완화에도 좋다고 물로 만든 상품이 아닙니다. 네, 물보다 흡수율이 두 배나 빠른 체액 성분으로 만들었답니다. 네, 어, 맛도 자몽 맛이면서 석류 맛도 같이 나면서 정말 아주 농축돼 있고, 또 이렇게 알약보다는 아니면 가루나 젤리보다는 흡수율이 엄청 좋다. 네, 먹자마자 그냥 피부가 반짝반짝 나고 화장도 상당히 잘 먹는다. 손톱이 두꺼워졌다. 네, 그런 말을 정말 제가 많이 듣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 피부가 윤이 나고 광채가 나고 그거보다 아까 혈관 이야기 제가 했잖아요. 저는 혈관이 예, 없어진다는 게 충격적인데 이 콜, 콜라겐으로 네, 여러분들 모세 혈관들을 지키시라 네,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여기에 한 병에 이천오백 밀리리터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에 발효 돈태반, 저희 엘지생활건강 대표 성분이 여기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콜라겐도 작고 예, 어, 성장인자도 작고 여기에 태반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어, 추가로 피부에 좋은 히아루론산, 엘라스틴, 세라마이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콜라겐 생성, 재생, 촉진 성분이 들어가 있는 비타민씨, 연어 정소, 어, 병풀 추출물 이런 것도 아, 추가로 부원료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큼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여 석류와 자몽 맛을 냈습니다. 그래서 물보다 두 배 빠른, 네, 물보다 두 배 빠른 이천오백 밀리리터의 태반과 히아루론산과 네, <laughs> 전체적으로 쫙 농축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안전하게 기술력, 베리솔 기술력으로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 어, 이 상품은 지금 행사 상품으로 육 주 프로그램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한 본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나왔고요. 두 박스에 한 박스 제가 선물로 드릴 겁니다. 네, 두 박스에 한 박스, 네, 놓치지 마시고요. 추가로 제가 화장품 샘플은 더 나가니까요. 네, 전화 많이 주세요. 그리고, 어, 건강기능식품에도 궁금한 거 안 사셔도 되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네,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